어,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나훔서 어, 개관 어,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어, 히브리어 성경은 나훔이라고 어, 똑같이 발음을 하고요. 영어 성경은 네이홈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한문 성경은 나홍수라고 이렇게 읽고요. 개역 한글판은 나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나훔서의 저자는 엘고스 지역 출신인 선지자 나훔의 이름을 따서 나훔서라고 붙여졌습니다. 어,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앞서 말한 것처럼 나훔으로 제목을 붙였는데 칠십인역인 septuagin트는 나움으로 적었고 라틴어 역본이라고 할 수 있는 벌게이트 역은 역시 나훔으로 명칭을 붙였습니다. 나훔 선지자가 누구냐면 엘고스, 신약의 가버나움으로 추정하는데 이쪽 출신 사람으로서 니느웨 성읍의 심판과 멸망을 외쳤던 선지자였는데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는 나훔이 이미 일하기 전에 요나를 통해서 회개의 은혜를 입었던 성읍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타락하게 되고 치료가 몹시 어려운 교만이라는 중병에 걸렸기 때문에 니느웨 성을 고치고 구원해내시려는 하나님의 심판의 신탁을 나훔 선지자로 하여금 외치게 했던 바로 그런 역사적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기록의 시기는 대략 비씨 육백육십삼 년에서 육백십이 년으로 보는데, 왜냐하면 삼 장 팔 절에 나와 있는 노아몬, 오늘의 티벳인데 이 노아몬의 멸망을 예언하는 걸 보면 이집트의 태양신인 아몬의 성읍이라는 뜻을 가진 이 노아몬의 멸망이 비씨 육백육십일 년경으로 보기 때문에 기록 시기를 개략적으로 비씨 육백육십삼 년에서 육백십이 년 사이로 추정을 하게 됩니다. 나훔서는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 장은 니느웨 멸망이 선포됩니다. 그리고 이 장은 니느웨 멸망이 세밀하게 묘사가 되고 있고요. 삼 장은 니느웨 멸망이 왜 불가피할 수밖에 없느냐에 대한 신학적 타당한 이유를 밝힙니다. 자, 그러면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느웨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는 나훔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나타내려고 하셨을까 하는 점이 궁금해지는데요. 그것은 좀 더 광역화해서 추론을 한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 우주적인 통치자이심을 나타내고자 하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잘 알지만 요나서 사 장에서도 언급되고 있는 니느웨 성은 천연적인 방어물인 티그리스 강을 끼고 있어서 천연 요새 중에 요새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니느웨 백성들은 지금 눈에 보여지는 지형지물인 거대한 강줄기를 믿고 자랑을 했지만 어, 티그리스 강이 갑자기 범람하면서 니느웨 성의 일부가 무너지고 바벨론의 군사들이 그곳으로 침공해 들어와서 니느웨를 점령해버린 후에 약탈도 하고 불도 지르고 그로 인하여서 니느웨 성이 멸망을 당하게 되었는데, 이러한 나훔 선지자 예언은 자신들 인간 스스로가 만든 세상 문명을 의지하고 스스로 교만해하는 많은 현대인들에게도 진정한 평화와 안정이라는 것, 그리고 영원한 안식을 제공하는 참된 보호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근거의 말씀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훔서가 꿰뚫고 있는 역사관이 있는데, 나훔 선지자가 외치는 예언의 초점은 니느웨 성의 멸망입니다. 이 예언이 매우 파워풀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 왜냐하면 육안으로 볼 때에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을 것처럼 보였던 난공불락의 도시 니느웨 성의 완벽한 방어의 상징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벽의 높이는 삼십 미터, 넓이는 여섯 대의 전차가 지나갈 수 있었고, 성벽 위에 수비탑만도 천이백 개가 넘었고, 성 주변의 방어용 수로로도 넓이 사십이 미터, 깊이 십팔 미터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나훔 선지자는 이 난공불락의 성읍이 느닷없이 순식간에 밀어닥치는 홍수로 인하여 어떻게 그렇게도 빨리 멸망할지를 예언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훔 선지자는 유다 백성과 세계 거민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 있었는데, 그것은 사람이 세운 요새라고 하는 것, 그것이 아무리 견고하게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보응을 받는 날에는 아무런 효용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최후의 심판날에 멸망치 않는 유일하고도 확실한 길이 한 가지가 있다면 영원하신 하나님과 밀접 접촉을 하고 깊은 관계를 가지는 것에 있다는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훔서의 핵심적인 주제가 있다면 온 우주와 역사 가운데 하나님 스스로가 막강한 힘 그 자체이시고 크나큰 위로이시고 성벽이시고 든든한 요새가 되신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훔서에 흐르고 있는 일관된 메시지가 있는데요. 니느웨 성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묘사되고 있고, 그와 반대급부적으로 유다에 있는 신실한 자들을 오히려 위로하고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특히나 하나님의 언약 백성 유다인을 억압하고 있던 니느웨 성의 멸망이라고 하는 것은 불의한 국가와 부패한 백성은 반드시 패망하게 된다라는 역사적 사실과 진리를 보여주는 것이 됩니다. 실제로 니느웨가 완전히 멸망당했던 흔적의 어느 정도였느냐면 그곳을 지나가던 헬라의 군인들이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티그리스 강의 토사가 니느웨 성을 덮어버리고 흙더미가 쌓여 있었다는 점이고, 또한 비씨 사백일 년경 그곳을 지나가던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였던 크세노폰이 그곳이 한때 위대한 도시였던 니느웨였었다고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파괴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천팔백사십오 년에 헨리 오스틴 레이아드라는 분은 주민들도 모르고 있던 토둔 같은 언덕으로 보였던 곳을 발굴해서 보니까 고고학적으로 그것이 니느웨 성의 산헤립 궁전이었다는 것을 확인했다는 점입니다. 성경에 예언되어 있던 그대로 니느웨 성은 하나님의 멸망 앞에 속아야 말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이와 같이 나훔서는 아직 나타나지도 않은 니느웨의 멸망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을 남겼는데, 이러한 니느웨의 멸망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나타나게 된 역사적 분명한 사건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나훔서의 메시지는 선민 유대인들에게는 큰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저버린 열국 백성과 국가 공동체는 반드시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고 의뢰하는 백성들을 위하여 마련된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존속되고 지속되리라는 비전과 신앙적 확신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거듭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은 앗수르를 심판하시고 유다인들을 구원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세계 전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특별히 택한 백성들을 끝까지 보호해내시고 대적자들을 응징하시기 위해서 공의로 나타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이심을 나훔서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 그리고 노아몬, 오늘의 티벳, 바로 그곳의 멸망에 대한 조롱 섞인 시를 나훔서를 통해서 읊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승리를 보여주는 묵시적인 예언으로 우리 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나훔서의 예언은 종말론적이면서도 묵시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성도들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절대적인 사랑과 구원을 베푸시기에 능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이 되겠는데요. 나훔서가 우리에게 던지는 희망의 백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나훔서를 읽으면서 어떤 희망을 섭취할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어, 저는 나훔서 삼 장 십구 절을 희망으로 여러분에게 섭취하도록 권면하려고 합니다. 아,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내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자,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니느웨는 과거에 요나의 설교를 듣고 악한 길에서 돌아섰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백오십 년, 백오십 년이 지난 후 니느웨는 우상 숭배와 폭력과 교만으로 감염되고 물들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선지자 중 한 사람인 나훔을 니느웨로 파송했고 그들의 도성이 멸망할 것을 알려주려고 회개를 권고하게 되었죠. 그러나 매우 애석하고 슬프게도 니느웨 사람들은 나훔의 경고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고 그 성은 바벨론의 통치하에 들어가게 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멸망을 이기는 유일한 희망애로의 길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에 겸비하여서 회개하는 것임을 나훔서가 우리에게 매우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나훔서를 읽으면서 하나님께 겸손하게 투항하고 그 말씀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선택을 하는 것이 유일한 희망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매 순간 하나님께 돌아서심으로 멸망과 심판이 아니고 소망과 영적 재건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산돌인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